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힘을 얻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힘이, 우리의 삶의 평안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늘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 그 은혜를 잊지 않음으로 그 은혜를 힘입어 능히 세상을 이겨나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낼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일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 놀랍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우리에게만 평안이며 우리에게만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눔으로 그들에게 평안, 기쁨을 함께 나누어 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들의 삶, 순간순간 나약하여 때로는 넘어지지만 그때마다 새로운 힘을 더하여 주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을 깨닫게 하심으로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날마다 삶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그 삶의 예배를 통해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 가운데 또 새로운 대통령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워진 대통령을 통해서 정말 함께하는 모든 위정자들, 그들 모두가 정말 국민을 위한 그러한 정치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부족함 없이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이러한 대한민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함께하는 국민들 또한 대통령을 믿고 따르는 그러한 모습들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함께 나아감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이 나라의 땅이 변화되어져 나아가고 세워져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하나님 안에서 정말 그 뜻을 세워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 힘쓰고 애쓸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시기일수록 더욱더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모든 이들이 함께 평안 가운데 기쁨 가운데 나아가는 일에 앞장서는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또한 저희들을 맡겨주신 이 대도교회를 위해 하나님 힘써 나아갑니다. 저희 교회 동안 교회 또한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모두가 하나 되어 정말 이 대도, 대도의 땅을 책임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 갈 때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 그 사랑의 열매들이 맺힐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다음 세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만난 귀한 아이들, 정말 그, 그 귀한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그 은혜가 자신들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날마다 깨달아가게 하시고 어려서부터 그 믿음을 굳게 세워가는 귀한 아이들이 되게 하시며 또한 그 사랑을 함께 나누어갈 수 있는 우리 대도의 모든 교회학교의 아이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교사들에게도 교역자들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그 일들을 이루어나가며 조금 더 부족함 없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환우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어르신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지친 마음들과 어렵고 힘든 육체적 질병들을 주님 마음에 위로하시고 또한 치유하여 주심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와 예배하는 모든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모든 시간 하나님께만 영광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